토트넘의 모든 어린 선수들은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고 배우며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으로 리그를 지배하고 있다. 손흥민은 장래에 프리미어리그 감독이 될 자질이 있는 위대한 축구선수이다. 최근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매경기 특출난 경기력을 펼치고 있는 손흥민을 향한 영국 매체들의 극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는 탁월하고 정교한 플레이를 펼친 손흥민이 토트넘 트리오를 이달의 팀으로 이끌었다 라는 제목과 함께 손흥민이 포함된 EPL 10월의 팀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손흥민은 4-3-3 포메이션의 스트라이커 자리에 이름을 올렸으며 10월 한 달 평균 7.69점으로 토트넘 선수 중 가장 높았는데요. 심지어 11골로 EPL 득점 1위를 달리고 있는 엘링 홀란드와 손흥민과 8골로 득점 공동 2위인 모하메드 살라보다 후스쿼드는 꾸준한 활약으로 팀을 리그 선두에 올려놓은 손흥민을 훨씬 더 높게 평가했던 것입니다. 현재 손흥민은 시즌 초반부터 줄곧 꾸준하게 활약을 펼쳐오면서 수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을 토트넘의 리그 우승을 이끌 주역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 아래 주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메디슨 같은 이적생들과 호흡을 맞춰야 하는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제 역할을 다하며 팀의 주포 해리케인의 이탈과 대안으로 여겨지던 히샬리송의 부진 속에서 시즌 도중 윙어에서 스트라이커로 자리를 바꾸는 변화에도 오히려 득점왕 시절보다 훨씬 더 빠른 페이스의 득점력으로 팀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았습니다. 지난 크리스탈 팰리스전 손흥민은 시즌 첫 도움을 달성하면서 토트넘 통산 도움 1위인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기록을 단 2개 차이로 추격 중인데요. 이제 손흥민이 올 시즌 3개의 도움만 더 기록하면 토트넘 통산 도움 1위라는 대기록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런 기록만 봐도 손흥민이 토트넘의 현 상승세에 얼마나 많은 기여를 하고 있는지 아주 쉽게 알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영국 축구 분석가들이 주목하고 있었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토트넘 1군 팀이 아닌 유소년 팀들의 이상하리만치 높은 성적, 현재 프리미어리그 순위 최상단에 위치한 토트넘의 성적도 대단한데 그들의 산하 U21, U18 유스 아카데미도 각자 소속된 리그에서 전부 1위를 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U21팀은 7전 전승으로 토트넘 1군 팀과 똑같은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1군 팀의 성적에만 관심이 있는 국내에서는 그리 조명되지 않았지만 2부, 3부 리그까지 많은 관중이 몰리는 영국 현지에서는 이런 놀라운 성적에 의아함을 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작년 토트넘 U21 팀들은 리그 최종 순위 13위로 꼴찌에서 바로 다음 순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인데요. 토트넘의 레전드인 제이미 오하라는 이러한 현상은 토트넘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모습이라 말했습니다. 최근 토트넘뿐만 아니라 유소년까지 매우 이례적인 성적을 내고 있는데 이번에 유소년 팀에 합류한 알레오 벨리스나 애슐리 필립스 그리고 2025년에 합류할 루카 부스코비치까지 초특급 유망주라고 불리는 자원들이 모두 토트넘으로 모이고 있다. 현재 1군 팀의 분위기도 매우 좋은데 팀의 미래까지 밝으니 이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을 것이다 라며 토트넘의 달라진 모습에 찬사를 보냈는데요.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토트넘 U21 감독 웨인 버넷이 직접 현 상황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유소년 아카데미는 상위팀인 1군 팀에게 아주 큰 영향을 받는다. 지난 시즌 콘테가 1군 팀의 감독일 때는 솔직히 유소년 팀에 대한 관심 자체가 매우 적었다. 팀 분위기도 매우 처참했고 정상적인 훈련도 불가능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가 온 뒤로 손흥민이 1군 팀의 주장이 되면서 아주 많은 게 바뀌었다. 유소년 팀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고 1군 팀들과 직접 훈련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졌다. 무엇보다 팀의 주장 손흥민은 유소년들과 같이 훈련할 때 정말 많은 조언들을 해준다. 요리스가 팀의 주장일 때는 절대 볼 수 없었던 장면이었다. 라며 현 상승세의 원인은 1군 팀의 체제 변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현재 토트넘 유소년 팀들의 경기를 자세히 보면 1군 팀의 전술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1군의 경기 문화까지 따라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유소년 아카데미 선수들은 골을 넣을 때마다 손흥민의 트레이드 마크인 찰칵 세리머니까지 따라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자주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번 시즌 팀에 합류한 토트넘의 신입생 알레오 벨리스의 인터뷰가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알레오 벨리스는 2003년생 공격수로 아르헨티나에서 주목받는 기대주입니다. 또한 힘과 속도를 겸비한 중앙 공격수로 전형적인 9번 스트라이커이며 187cm의 큰 키를 활용한 제공권과 ball keeping 능력, off the ball 움직임을 장점으로 지녔지만 오른발 잡이로서 왼발 사용에 애를 먹는다는 단점이 지적받고 있는데요. 지난 토트넘과 리버풀전 메디슨과 교체되어 프리미어리그 데뷔전을 치렀던 그는 지난 피터버러와의 유소년 컵대회에서 멋진 헤더골을 성공시켜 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벨리스는 최근 한 스포츠 매체와 인터뷰에서 어째서 다른 빅클럽이 아닌 토트넘을 선택했느냐는 질문을 받았고 벅찬 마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이 내게 관심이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솔직히 믿을 수 없었다. 내가 정말로 여기 도착하기 전까지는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그리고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깨달았다. 토트넘은 정말 훌륭한 클럽이고 무엇보다 가장 위대한 주장이 있었다. 내가 처음 합류했을 때 모든 게 낯설어 적응하는 데 애를 먹었지만 바로 그때 내게 찾아와준 이가 바로 손흥민이었다. 그는 나를 안심시켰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도와주겠다 말해주었다. 가끔 훈련에서도 손흥민은 내게 공격수로서의 움직임이나 양발을 사용하는 요령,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알려주었는데 실제로 경기에 적용해보니 내 경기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 걸 체감할 수 있었다. 손흥민은 정말 이 구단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는 열정적인 사람이다. 나도 그와 함께 뛰고 싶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고 싶다. 라며 비록 지금 주전과는 거리가 멀지만 1군 팀에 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발언을 지켜본 토트넘 팬들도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내가 볼 때 손흥민은 정말 감독이 될 자질이 있어. 토트넘이 손흥민 중심으로 되면서 정말 좋은 일밖에 없는 것 같아. 토트넘은 지금 동화를 쓰고 있어. 작가는 바로 손흥민이지. 정말 손흥민은 구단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치는구나. 역사에 남을 위대한 선수로 영원히 기억될 거야. 라며 손흥민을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유소년 아카데미를 비롯해 토트넘 사이에 매우 긍정적인 분위기가 흐르는 가운데 이제 11월 7일 토트넘은 그들의 옛 감독 포체티노의 첼시를 상대하기 위한 팀 훈련에 돌입했는데요. 현재 토트넘 역대 최고의 주장이라는 현지 평가와 함께 최고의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손흥민 선수. 부디 어떤 경기에서도 부상 없이 최고의 활약을 펼쳐 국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어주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